벽시계 머리카락. 벽걸이 시계 안에서부터 마치 혀를 내밀고 있는 듯한 표정으로 머리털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시계 안에 있는 털은 어색해 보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의 일상에서 시계 안에 털을 넣어 기념하지는 않기 때문이죠. 당연해 보이지 않는 이러한 액자와 털의 만남이 주는 낯설음은 초현실주의 작가들이 주로 사용하는 dépaysement 기법에 의한 효과입니다. 데페이즈망이란 단어 자체가 낯설음이라는 뜻을 지니고 있기도 하지만 추방, 유배라는 뜻으로 더 많이 쓰인다는 점에서 이 기법은 익숙한 곳으로부터의 추방을 의미합니다. 추방은 곧 다른 장소로의 전이나 익숙한 크기의 전환을 통해서 실천됩니다. 작은 벽걸이 시계 속 커다란 머리카락 다발이나 버려질 곳으로부터의 추방을 당한 머리카락이 시계 안으로 잠입한 표정은 낯섭니다. 이러한 데페이즈망은 사물의 속성을 변주함으로써 기괴하거나 낯선 충격을 주는 언캐니 혹은 그로테스크의 느낌마저 전합니다.